안녕하세요. 대만을 여행하고 온 주부가이버입니다. 가오슝 필수 여행 코스인 치진섬 투어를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치진섬은 배를 타고 가야 하니 호텔에서 택시로 선착장까지 바로 이동을 합니다. 배는 이지카드로 결제가 가능하고요. 타자마자 바로 내리는 기분으로 섬에 도착했어요. 배에서 얼른 기념사진 찰칵. 여행은 사진이니까요. 사람들이 많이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다 보면 시장 입구에 전동자전거 대여점이 나오는데 저희는 처음 보이는 가게에서 대만 돈 팔백 달러를 내고 두 시간 대여를 했어요. 보증금으로 호텔길을 맡겼고요. 지도를 주시는데 크게 필요는 없답니다. 큰 길을 따라서 돌다 보면 다 지날 수 있으니까요. 지나다 보면 한국에서는 보지 못했던 많은 먹거리들이 저희를 유혹하는데 보일 때마다 사서 드시면서 드라이브를 즐기면 된답니다. 사 먹다 보면 또 반은 실패하는데요. 그럼 어떤가요? 기분만 좋으면 되잖아요. 오징어 튀김은 꼭 사드세요. 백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사천 원쯤 하는데 한 번 더 사 먹을 만큼 짭조름하니 맛있답니다. 달리다 보면 곳곳이 사진 찍을 명소라서 서다 달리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저희 가족도 엄청 많은 사진을 찍었는데 가족들의 반대로 사진을 올리지는 못했어요. 치진섬 투어 중 잊지 말고 방문해야 할 곳이 치진터널이에요. 터널 앞에 전동 자동차는 주차를 해두시고 걸어서 가셔야 하고요. 알록달록 이쁜 터널을 지나면 치진섬의 아름다운 자연을 한껏 느낄 수 있는 곳이 나온답니다. 자연도 느끼고 이번에도 사진 찰칵찰칵. 터널까지 찍으셨다면 이제 모두 보신 거니 자전거를 반납하시면 되고요. 섬을 돌면서 사진도 찍고 이것저것 먹거리도 챙기다 보면 두 시간이 언제 지났나 싶을 만큼 빠르게 시간이 지나요. 너무 서두르다 보면 여행이 아니라 달리기가 되잖아요. 뭐 남는 것도 없고요. 두 번, 세 번 다시 찾기엔 저희들이 또 가야 할 곳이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한번 여행할 때 여유를 가지면서 구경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자유여행의 큰 장점이잖아요. 가족들과 티키타카 하시면서 추억 많이 쌓아보세요. 우리의 목적은 행복하게 사는 거잖아요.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어설픈 리뷰 오늘 또 주부가이버였습니다.